라크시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광물이 진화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왜 한쪽 병력뿐입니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빨리 말해. 여왕이 말해봐라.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 말해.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답이 필요. 뭐지? 빨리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
에너지가 없습니다.
말해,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어서 말해.
광물이 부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우리에겐 말해봐라.
진화 완.
하고 싶은 말 말해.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어서 말. 뭐지? 어서 말. 하고 싶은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해봐라. 여왕이 듣고 있. 말해봐. 말. 뭐지? 뭐? 여왕이 듣고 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어서 말해. 대 뭐지? 말해.
에너지가 없습니다.
뭐지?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은퇴 유닛이야. 탐지가 필요하겠네.
에너지가
어서.
동맹이 전원이 끝났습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구속의 파동이 완료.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난
<laughs> 재미있군. 전사 하나가 원시 생물이 만든 고치 안에 갇혔습니다. 그대가 풀어주지 않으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왕이 뭐지? 어서 하고 싶은 말 말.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대군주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뭐지?
에너지가
말해. 어서 말해.
진화 완료.
당
대군주를 생성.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말해. 하고 싶은 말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빨 어서 말. 뭐지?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진화가 완료되었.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어서 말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왕이 말해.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끝내주로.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혹시 예를 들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혼종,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어, 말해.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하고 싶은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원시 생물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이제 다시 라크슈르에 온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뭐지? 여왕이 듣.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지? 뭐지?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 변형이 끝났습니다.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자, 할 수 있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소용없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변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psionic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끝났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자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뭐지?
어때? 이 수쟁이 치고는 괜찮았지?